现在，欢迎您来到高白手世界。
얼마 전 넷플릭스에서 살인자 이응난감이라는 드라마가 공개되었는데 오징어 게임처럼 폭발적인 인기를 끌고 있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적지 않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저도 여덟 편을 다 감상했는데 일 편에서 사 편까지는 팔십 점, 오 편에서 팔 편까지는 육십 점, 백 점 만점에 칠십 점은 충분히 줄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넷플릭스 회원이 아니라면 굳이 가입까지 해서 볼 필요는 없지만 만약 구독하고 있다면 충분히 볼만한 드라마라고 생각합니다. 넷플릭스가 서비스하지 않고 있는 중국에서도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데 오늘은 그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영상은 스포일러를 다분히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먼저 드라마를 감상 후 봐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먼저 로튼토마토에서 팝콘 지수 팔십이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상업 드라마로는 성공적이라고 봐야죠. 미국 시청자들의 평가를 몇 개만 확인해 보겠습니다. 방금 다 봤는데 정말 놀라웠다. 이 드라마가 촬영된 방식이 내가 가장 좋아하는 스타일이다. 한순간 조용했다가 다음 순간 피바다. 나는 팔 부작 시리즈를 좋아한다. 스토리가 늘어지지도 빠르게 진행되지도 않으면서 완벽하게 전달된다. 십 점 만점에 구 점 오 점. 아마 내가 너무 많은 기대를 했거나 다른 걸 예상한 것 같다. 드라마는 괜찮았지만 내가 기대한 만큼은 아니었다. 시작은 재미있었지만 두 번째 파트는 좀 지루했다. 그래서 십 점 만점에 팔 점인 것 같다. 전체적으로 시작은 좋았지만 두 번째 파트에서 몇몇 부분을 놓쳐서 몇 가지 이해할 수 없게 되었다. 마치 확장판 영화를 보는 느낌이었어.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 우식하고 석구는 자신들의 캐릭터를 매우 잘 표현했어. 에피소드 일만 봤는데 불필요한 섹스 장면 때문에 벌써 소름 끼쳤어. 그렇게 자세할 필요는 없었어. 줄거리와 전혀 상관이 없어. 나는 한국 드라마 보는 걸 좋아하는데 스토리라인에 집중을 잘하기 때문이야. 그들은 불필요한 나체나 섹스를 추가하지 않아도 좋은 티비를 제공할 수 있어. 나는 일 화에 매우 실망했어. 평가하는 글들을 전체적으로 자세히 봤는데 수작까지는 아니더라도 충분히 볼만하다는 내용이 가장 많았고 최우식과 손석구의 연기가 좋았다는 평가도 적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일 화에서 짧지만 좀 야한 장면이 하나 있는데 그 부분을 비난하는 댓글이 정말 많았습니다. 이제는 미국도 불편한 게 많은 나라가 된 것 같습니다. 중국의 각종 불법 웹사이트에서는 당연히 거의 모든 한국 영화와 드라마를 무료로 감상할 수 있습니다. 저도 한 사이트를 찾아서 들어가 봤는데 잘 나오더라고요. 번역도 괜찮고. 중국의 최대 영화 사이트 또반띠에닝에서는 이미 오천 명이 넘는 중국 도둑 시청자들이 평가를 남긴 상태였고 평점은 칠 점 오 점이었습니다.
드라마의 줄거리는 평범하지만 감독이 매우 센스 있다. 몇 번의 카메라 전환은 매우 만족했다. 놀랍고 스타일리시하다. 일종의 다크나이트 아니냐. 사 화까지는 단숨에 이어졌고 이야기가 전환된 후 노빈, 송촌, 장난감의 묘사가 완전하고 입체적이며 결말도 흥미로웠다. 유일한 단점은 후반부의 페이스가 떨어진다는 건데 개인적으로 앞으로 이 감독의 영화를 기대한다. 재미있다. 특히 최우식의 변화 과정, 노빈이라는 캐릭터도 정말 좋고 사람마다 후광이 대단하다. 새로운 이야기는 아니지만 전통 속에서 새로운 의미를 발견했다. 난감하고 보기 싫다. 최우식은 좋았고 마지막 팔 화도 괜찮다. 전반부는 리듬이 이상하고 후반부는 스토리를 잘 구상하지 못해서 막 쓰기 시작, 혼란하게 쓴 것 같다. 전체적으로 좋은 아이디어는 있지만 핵심적으로 무엇을 표현하고 싶은지, 어디에 중심을 두고 스토리를 전개해야 하는지 모르는 것 같아서 전체적으로 허술하다. 몇몇 주요 인물들의 서로 다른 스토리를 보여주지만 아무것도 남지 않는다. 화면 전환 방법은 중국 드라마의 교재로 학습할 수 있을 것 같다. 최우식의 이런 배역은 감동을 불러온다. 앞에 몇 부의 살인은 난감하고 후반 몇 부의 스토리는 보기 싫다. 중국 시청자들도 일정 수준의 완성도, 배우들의 연기 등을 호평했습니다. 진부한 스토리라는 평가도 있기는 했는데 소수였고 대다수는 이야기가 신선하다고 칭찬했습니다. 법과 제도의 허술한 부분을 자경단이 대신 해결한다. 그렇다면 이들은 과연 약자를 보호하는 가디언인가 아니면 천사의 탈을 쓴 살인자일 뿐인가에 대한 담론을 끌어내는 주제를 그린 작품들은 세세한 배경이나 캐릭터 능력과 성격, 사건의 진행 방식에서 좀 차이가 있기는 했지만 여러 차례 영상화가 되어서 이미 익숙한 주제입니다. 더불어 살인자의 이응난감은 원작 웹툰이 이천십 년에서 십일 년에 연재되었습니다. 이미 시간이 십 년 이상 지났기 때문에 우리에게 굉장히 신선한 주제는 아니죠. 특히 소재가 비슷한 비질란테라는 네이버 웹툰이 이천십팔 년에 연재 후 작년에 이미 디즈니 플러스에서 드라마로 공개되었다는 점을 감안하면 살인자 이응난감은 영상화가 정말 늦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미국 작품까지 넓혀서 보면 세상에서 가장 유명한 가상의 자경단은 주로 뉴욕을 지키는 친절한 이웃 스파이더맨이죠. 그리고 이천육 년에는 기념비적인 마블 코믹스 시빌워도 있었죠. 자경단으로 활동하는 슈퍼히어로들에게 국가의 관리를 받으라고 하니 이로 인해 히어로 간 내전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영화 캡틴아메리카 시빌워가 이천십오 년에 개봉을 합니다. 내용은 상당히 달라졌지만 슈퍼히어로 등록제가 주요 쟁점이 된다는 점에서 핵심 아이디어는 코믹스에서 그대로 가져왔죠. 디씨의 배트맨도 가상의 고담시를 지키는 대표적인 자경단이죠. 하지만 더 큰 힘을 가진 슈퍼맨은 매우 경계하고 싸우는 이유는 슈퍼맨처럼 강력한 힘을 가진 존재가 언젠가 변심을 하게 되면 전체 인류에게 큰 재앙이 될 수 있다고 보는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아이디어를 한 단계 더 발전시킨 작품이 이천십구 년부터 방영을 시작한 더 보이즈의 홈랜더죠. 원작은 이천육 년에 이미 연재를 시작했습니다. 주인공 홈랜더는 슈퍼히어로면서 소시오패스입니다. 우리를 지켜주던 착한 슈퍼히어로가 만약 악인이라면 어떤 일이 발생할까라는 궁금증을 많이 해소시켜준 작품이죠. 드라마의 완성도가 높고 특히 주인공이라고 볼 수 있는 홈랜더의 연기가 아주 좋았습니다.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천삼 년부터 연재되었던 데스노트가 대표적일 것 같습니다. 만화, 소설, 애니메이션, 영화 모두 제작이 되었을 정도로 큰 인기를 끌었죠. 라이트와 엘의 대결이 큰 뼈대인데 결국 악인이라고 해서 법의 심판을 빠져나갔다고 해서 무차별적으로 죽여도 되는가라는 내용인데 이것도 일종의 자경단 이야기라고 볼 수 있죠. 이런 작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다는 건 그만큼 대부분의 사람들이 현재의 법과 제도가 부족한 면이 있으며 누군가가 나 대신 그 부분을 해결해 주면 좋겠다는 갈증을 느끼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을 뜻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야기들은 우리들에게 그렇게 새롭게 다가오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현재 중국 시청자들의 반응을 보니 신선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물론 중국 시청자들도 데스노트나 마블, 디씨 시리즈를 적지 않게 봤겠지만 살인자 이응난감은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을 배경으로 슈퍼히어로가 아닌 보통 사람과 크게 능력이 다르지 않은 주인공을 내세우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공산당과 중국 정부의 입장에서는 자경단 활동은 질서를 파괴하는 행위일 뿐이지 결코 사회에 이로운 행동이 아닙니다. 공산당이 절대 권력을 장악하고 있고 지금의 질서는 모두 공산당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실제가 아닌 가상의 영상 작품이라 할지라도 결코 용납하지 않는 것입니다. 상상도 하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중국의 영상 작품 속에서 기존 질서를 무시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는 절대 만들 수 없습니다. 그냥 경찰이 범인을 잡는 연출만 가능합니다. 장난감 형사가 노빈에게 협조를 구한다는 내용 역시 개인이 그런 장비를 가지고 있다는 것 자체도 문제이며 공권력을 행사하는 공안이 오히려 민간인에게 도움을 청한다는 건 중국 정부 입장에서는 무능하다고 비난받는 것이나 마찬가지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특히 송촌이 과거 경찰이었던 점, 정부에서 일했던 사람이 악인이 된다는 설정도 중국 작품들에서는 거의 찾아볼 수 없습니다. 만약 그렇게 묘사하면 결국 애초에 당과 정부가 사람을 잘못 채용했다는 것밖에 안 되지 않겠습니까?
특히 극중에서 검사를 납치해서 살해하잖아요. 이런 내용은 앞으로 삼십 년이 지난다고 해도 중국에서는 보기 어려울 겁니다. 한국은 부패 검사, 경찰이 굉장히 흔한 스토리인 반면 중국에서는 공직에 있는 사람을 악인으로 그릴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현실에서 부패 공무원들이 쏟아져 나와도 영화 드라마에서는 묘사할 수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탕이 아무 처벌을 받지 않고 끝난 겁니다. 이건 중국 대중문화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이탕 같은 살인자는 반드시 끔찍한 최후를 맞아야 합니다. 소재 자체가 과연 자경단은 악인가 아니면 선인가에 대한 질문을 던지는 건데 중국은 인민들에게 그런 판단을 결코 맡기지 않는 거죠. 전체 민중에게 마치 유치원에서 미취학 아동을 가르치는 것처럼 나쁜 짓 하면 벌 받아요 수준만 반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평생의 비판적인 사고가 마비된 채로 살아가면 정상적인 사고 능력을 발휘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지죠. 여러분들이 중국과 중국인에 대한 판단을 내려야 할 때 이 부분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최근 중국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살인자 이응난감에 대해서 왜 중국인들은 매우 신선하게 받아들이는지, 왜 중국에서는 이런 작품을 만들 수 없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